비가 쏟아지는 날, 우리 집에 뜻밖의 손님이 문을 두드렸어요. 공간을 만드느라 분주한 우리 집. 그런데 밖에서 소리가 들려와요. 도대체 뭐지? 비가 많이 온다. 이거 옮겨? 천막 씌운 거 거들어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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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가 썩었네. 지붕은 점점 걷어지고 빗물이 스며들었어요. 엄마, 아빠, 빗물이 스며들어요. 괜찮아. 걱정하지 마라. 괜찮을 거야. 또 두드리는 소리가 들려와요. 아, 아, 바지 젖었다. 아, 차가, 아, 신발도, 아, 물 들어갔어. 아, 우리 집을 마음대로 열어버린 침입자들을 만났어요. 다시 돌려놔. 돌려놓으라고. 천막을 거두니 장수풍뎅이들의 집을 엉망으로 만들었더라고요. 비가 스며서 나무에 구멍을 내기도 쉬웠고요. 알이랑 번데기도 보여요. 목재를 치우러 왔는데 이걸 어떻게 해야 하나 계속 쳐다봤어요. 손에 올라탄 녀석도 있었고요. 집에 데려가 키우고 싶었지만 그건 욕심이죠. 자연에서 살던 녀석들은 답답할 테니까. <laughs> 잘 지내, 풍덩이들아. 겁먹은 침입자들에게서 안심하는 목소리가 들렸어요. 살았다. 저 친구는 그냥 우리와 놀고 가는구나. 몸값이 제법 나간다는 이 친구들을 거래하는 사람들이 있어 무척 겁을 먹었나 봅니다. 딱따구리, 고양이. 에 이어 이번 가을에서 장수풍뎅이를 소개했어요. 그들의 삶을 담는다를 시작한 이유는 관찰하는 게 좋았기 때문이에요. 어릴 적에 개미들 지나가는 모습, 물끄러미 구경들 많이 해보지 않으셨나요? 아직 소개하지 못한 친구들이 더 있으니까 다음에 만나요. 안녕.